이거 알리에서 6,000원, 6,000원짜리. 이걸 어떻게 쓰는지 알려줄게요. 일단 여기를 빼. 여기 검정색 있는 데에서 이렇게 여기를 빼. 이렇게 빼고 줄을 넣어. 이 줄을 그 사이에다가, 예, 줄을 쭉 잡아 당겨서 그냥 빼기만 해요. 예, 쭉 빼세요. 예, 쭉 됐어, 됐어. 또 다음 저쪽 똑같이. 예, 예, 다음 당겨.
여기를 당겨.
예, 예, 빼, 빼, 땡땡하게. 예, 그렇지. 예, 이렇게. 아, 이렇게 하면은 뭐 이거 줄을 이제 여기다가 잘 묶어야 돼. 여기다가. 아, 이렇게 하면은, 자, 이렇게 하면 또 하나의 커튼이 돼. 그냥 문 열어놓고 싶을 때 그냥 열어놓고 있으면 돼요. 자석이니까 하나씩 떼면 돼요. 자, 한쪽 걸어봐요. 자석으로 일단 이게 어느 쪽 게요? 이게 이쪽 게요. 이쪽 건가? 이쪽 건가? 아니, 이게 저쪽 거다. 이쪽 거. 예, 그대로. 예, 그렇게, 아니, 이렇게. 바깥에, 바깥에, 쇼바 바깥으로. 그렇지. 예, 그렇게. 착, 착 붙여놓은. 오케이.
이거 바람막이.
예, 바람막이.
아, 이렇게 사람들이 들어가는 거 바람막이.
예. 네, 네. 그렇게 해서 딱 하시면 돼요.
달아놓고 옛날 이거 유튜브 보면서 달아놓고.
예. 열심히 유튜브를 구독을 하고 댓글을 달아주면은 그런 것도 다 줘요.
하는데.
그렇지. 아유, 갈치 됐네, 갈치. <laughs> 은갈치. 요거는 여기다가 이렇게 걸고. 예, 여기 자석이 있으니까. 근데 이렇게 하고 문 열어놓고 모기장 치고 그냥 누워서 자도 저 커튼이 있잖아요.
네.
저 음침한 사람들은 이런 것도 좋아해. <laughs> 요거를 이렇게 또 치면은 여기 찍찍이, 예, 이렇게 칠 수 있어요. 그리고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가지고 해도 되고, 여기다가 뭘 하나 박아서 중간에 센터를 잡아도 돼요. 끈으로 묶어갖고, 아까 보셨죠? 이거 빼갖고 요 끈을 잘라서 여기다 묶어갖고 위로 이렇게 해가지고 탁 때리면 쏙 들어가요.
네. 그래야 되겠구나.
예, 괜찮죠?
네, 괜찮네.
뒤에 커튼, 이 커튼은 잘 때 치는 거고, 예, 이 커튼은 문 열어놓고 낮잠 잘 때 치는 거고.
잘 드시면 되고. 뭔 말인지 알겠습니다.
6,000원 줘야 돼 이거. <laughs>
이야.
이렇게 하면은 모기장 치고 여름에 낮잠 한숨 자도 되겠네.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커튼 허연 거 치면 좋은데 너무 다 보여서 줄을 조금 밑으로 내려도 돼요. 그럼 조금 조절해서 더 내려도 돼요. 아이고 추운데 이거 뜨뜻하게 앉아야 돼. 어이 토선생, 토선생 뜨뜻해? <laughs> 저 이게 뚱뚱해갖고 저거, 어우 저 궁뎅이 큰 거 봐. 겨울에 뭐 먹고 잠자고서 이제 나왔대야. 이거 술병만 갖고 온 거 아니야 이거? <laughs> 에? 어휴 잡아봐요. 이야 이거 영롱하다 이거.
사이즈 큰데.
이게 백화수호라고 그러죠?
네, 내가.
백화수호하고 적화수호도 있는데 백화수호는 남자한테 좋다고 그랬나? <laughs>
네, 제 가수는 여자한테 좋고.
그래요? 이 술이 좋은 게 아니라 이 열매, 이 뿌리를 먹어야 좋은 거 아니에요? <laughs>
저 뿌리를 더 다,
좀 숙성이 됐네. 누리끼리 연애.
이게 18년도.
이야 묵었네, 묵었어.
이야, 이야, 5년, 6년 차 접어드네.
18년도
이야 이거 아까 그 토끼 잡아서 이거랑 어떻게 토끼구이 해가지고 <laughs> 토끼탕에서.
토끼탕 너무 좋지. 우리 어렸을 때 큰 집 가면 맨날
예, 아유, 너 잘 먹겠습니다 이거.
예,
이야, 멋진데.
예. 이 귀한 거를 또 갖다 주시네 이거.
한때 열심히 산에 다니는 키 가지고 요새는 안 가는데 산에.
아, 이거 사장님 거예요?
예, 저도 여기도 있지 않습니까?
이야.
여러 명 있는데 이 사진이 원래.
이야.
어이, 사장님 또 업이 또 크신가 보다.
10만이요?
아, 10만 원 한때 자연하고 지어서 좀 이상한 짓을 했죠.
<laughs> 아, 이거 자연인 힘들어요.
근데 막상 해보니까 또 돌아다니는 게 더 낫더라고요.
아, <laughs> 그래요? 이야, 이것도 여기다 놓고 또 한잔 해야 되게 생겼네.
한 군데 있는 것보다 또 돌아다니는 게 훨 좋더라고요.
아유, 하여튼 저기 사장님 감사합니다. 아유, 잘 마실게요. 저 잘 타시고 또 주변에 홍보해 주시면 또 고맙고 뭐 그렇습니다.
예. 또 홍보하고 물 한 두 통 가고.
물 몇 개 갖고 가셔요.
아니, 괜찮나?
예.
가다가 목마르면 하나 먹어.
예, 예.
자, 예.
포항까지 언제 가신대요?
아, 뭐, 넉넉 잡고 3시간이면 안 가겠습니까?
와, 그래요. 뭐 천천히 가셔요.
예, 저기 가야죠.
예. 예, 천천히 가셔요. 가다 보면 길 나오겠지 뭐.
그렇지.
집도 나오고.
또 나오고, 길로 나오고,
네.
나오고, 화장실 한번 갔다가 출발해야.